반지의 부추김으로 봉쇄된 암벽을 부수고 있는 두린왕. 이 소리로 인해 어떤 존재가 깨어나기 시작하죠. 이를 막기 위해 왕자가 나서보지만 무시한 채 결국 벽을 부숴버립니다. 그 속에는 엄청난 미스릴이 있었죠. 반지가 채굴에 대한 직관을 준 동시에 두린을 탐욕으로 물들였죠. 그 순간 심상치 않은 소리가 들려오고 무언가 그들에게 다가옵니다. 채찍으로 두린을 공격하는 존재, 순식간에 끌고 가버리죠. 자신의 존재를 서서히 드러내는데 바로 고대 악마 발록이었죠. 엄청난 존재감입니다. 아버지를 구하려 달려들지만 상대가 되질 않습니다. 이 일격으로 벽이 무너져 내리며 잠시 시간을 벌 수 있게 됐습니다. 정신을 차린 두린왕, 아들과 발록을 번갈아 보며 뭔가를 결심하는 듯했죠. 자신의 의지로 반지를 빼고 그의 도끼를 들고 일어섭니다.
Be my son, King Durin.
왕위를 물려주고 발록과 맞서 싸우기 위해 앞으로 나아가죠. 누구보다 강인한 진정한 왕이자 아버지의 뒷모습입니다.